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 후반절 봉독합니다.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아멘. 말씀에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께서만 홀로 높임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사 성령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모든 것 감사하며 맡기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개역성경에서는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다시 말해서 믿음으로 행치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Whatsoever is not of faith is sin. 믿음에서 나지 않는 모든 것이 죄니라. 성경적인 믿음은 반드시 믿음의 대상이 있어요. 그게 뭐죠? 말씀이에요. 기록된 말씀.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여 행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는데, 자기 생각에서 난 자기 신념을 믿음으로 착각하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을 보면 예수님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록되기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이 쉬운 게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흔한 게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시기가 가까울 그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믿음이 희귀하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일 절을 보면은 정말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다름질하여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unreasonable, 그러니까 비이성적이라는 거예요. 또한 wicked men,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 For all men have not faith. 모든 사람이 다 믿음을 가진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게 대하여는 우리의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바울은 이렇게 기록했는데 오늘날 교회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의 명한 것을 거역하고 자의적으로 자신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믿음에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것은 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Now 이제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The just shall live by faith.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 침륜이 뭐냐면 perdition이라고 돼 있는데 파멸, 멸망, 지옥이에요. 불못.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믿음의 목표, 믿음의 목적, 믿음의 최종 목적지, destination. 우리 인생 지피에스에 있어서 믿는 자가 자기 인생 지피에스의 destination 찍은 그 destination이 천국이라는 얘기예요. 영혼 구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믿음은 어디서 나죠? 들음에서 나요. 믿음은 어디서 나요? 들음에서 나요. 그렇기 때문에 잘 들어야 돼. 잘못 들으면 잘못된 믿음이 생겨나. 거짓말을 들으면 거짓 믿음이 생겨나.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거짓말을 듣고 거짓 믿음 가운데서 일생을 사로잡혀 사는 사람이 있어요. 사실 아담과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뱀의 영, 뱀의 생명을 받고 뱀의 자녀들이 되고 인류를 처참하게 파탄에 빠뜨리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무엇을 듣느냐? 오늘날도 똑같이 되풀이가 돼. 에덴 동산에서처럼 뱀의 미혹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비성경적인, unreasonable, 비합리적인 말씀에서 떠난 것들을 받고 거기에 몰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근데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자녀의 들음은 무엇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믿음에 대한 성경의 약속. 우리가 믿음만 있다면은 nothing's impossible. 아무것도 불가능한 것은 없어요. 돈이 아니야. 내 출신이 아니야. 배경이 아니야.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만, 온전한 믿음만 있으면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무엇이든지 될 수 있다는 것이 성경의 약속이에요. 이제 하나하나 확인해 봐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믿을 수만 있다면은 믿는 그에게는 모든 것들이 가능하니라. 근데 이것을 한국말 성경, 개역 성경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If you can believe, all things are possible to him that believe. 네가 믿을 수만 있다면 문제는 믿지를 못한다. 여러분들이 지금 믿음으로 사세요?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니까 그대로 믿음으로 사세요? 근데 많은 분들이 믿음으로 안 살아. 기도는 하지만 되나 안 되나 될 때까지는 안 믿어. 되고 난 다음에 믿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님은 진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진실로를 붙일 필요가 없는데 여기서 너무 중요하니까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말하여도, 그러니까 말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자녀에게 말이 인생을 결정해요. 어떤 말을 하느냐가 그 사람의 인생을 만들어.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인생. 포지티브하고 긍정적인 말을 뱉는 사람은 인생이 그렇게 풀려나가요. 그래서 if you have faith, 믿음이 있고 and doubt not, 의심하지 않고. 근데 say unto this mountain, 이 얘기는 꼭 산에게 말한다는 것이 아니라 내 실력으로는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내가 믿음을 가지고 말하고 의심치 아니하고 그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으면 그것이 된다는 얘기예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believing, 믿고 구하는 것은 you shall receive, 다 그것이 너에게 이루어질 거야. 성경의 약속이에요. 마가복음 십일 장, 여기서 근데 여기 팁을 주고 있어요. 이십삼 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말하며 say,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he shall have whatsoever he said. 그가 말한 것은 무엇이든지 he shall have, 그가 다 갖게 될 거야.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이룰 줄 믿으면 그대로 된다고 성경이 약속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팁을 주고 있는 것이 이십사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어떻게 하라고요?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것들을 갖게 되리라. 근데 여기서 뭘 가르쳐주고 있냐면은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껄끄러워 서로 관계가. 그러면은 뭐라 그래요? 용서하라. Forgive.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forgive, 용서해 주실 거야. 왜냐하면은 여기서 중요한 원리가 이십육 절의 한국말 성경에는 없음 되어 있는데 킹제임스 버전에는 But if you do not forgive, 너희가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용서해 주지 않을 거야. 근데 요한복음 구 장 삼십일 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죄인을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해도 죄인은 듣지 않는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근데 누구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고, 근데 한국말 성경에는 godly, 경건하여라고 되어 있다 그랬죠. 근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첫째고, 두 번째 그 뜻, 하나님의 뜻을 말씀대로 행하는 자, 그 뜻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이 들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은 나의 죄가 그대로 용서받지 않은 가운데 죄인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내 기도가 하나님께서 안 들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손해야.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 응답을 구하는 사람은 용서해야 돼. 혐의가 있으면 무조건 다 용서해야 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 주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in truth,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근데 여기서 in truth, 진리 안에서 진실되게. 근데 이것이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니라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보면은 한국말 성경에는 빛의 열매라고 되어 있는데 킹제임스 버전은 the fruit of the spirit, 성령의 열매, 빛이 성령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정말 성령이 임해 있는 사람의 특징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All goodness, 착해. 모든 착함. 두 번째, righteousness. 세 번째, truth, 진실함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예수 믿고 내 안에 성령이 장착되지 않고는 in truth로 기도할 수 없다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과 신념의 차이를 보여주는 것이 좋은 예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서부터 나와요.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일러 가라사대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 이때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한데, 이때 예수님께서 come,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그러니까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만 보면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대상이 있는데 내 혼자 생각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지금 뭐라 그랬어요? Come. 예수님은 지금 물 위에 서 있어. 물 위를 걸어오시면서 기적이죠. 근데 베드로가 정말 예수님이면 나한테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come, 오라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오라고 하신 그 말씀을 의지해서 배에서 내렸는데 안 가라앉고 기적이 일어나서 걸어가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믿음에 필요한 건 반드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가운데 자의적으로 내 생각에 나 뭐 이런 게 누가 주님이 뭐 다 거짓말이야. 막 사람들이 자기 아이를 갖다 microwave에다 넣어가지고 돌리고 막 신문 기사 이상한 게 나오잖아요. 소리가 들렸다는 거야. 네 아이를 지금 그 오븐에 넣어서 구우라고. 그 거기 그러니까 여러분 이 unreasonable 이런 거야. 자기가 들린 대로 행하는 거. 우리는 뭐 기록된 말씀대로 행해야 돼. 아멘. 이 차이예요.
근데 여기서 베드로가 갑자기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쳤더라. 잠언 이십팔 장 구 절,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사람이 귀를 돌이키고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그러니까 말씀대로 행치 않으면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서 가증하다라는 단어를 히브리어에서 토에바, 토에바, 아주 disgusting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abomination, 혐오스럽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wickedness, 사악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믿음이야. 아멘? 근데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자의적인 생각과 뭘 들었다 환청과 어떤 자기 생각으로 비전으로 그렇게 행하는 모든 것, 귀를 기울이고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말씀대로 행치 아니하면서 하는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신다. 토에바. 참 아이러니한 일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점쟁이들, 무속인들이 참 많습니다. 이들은 모두 귀신들의 역사로 점쟁이답게 무속인답게 알아맞춥니다. 그런데 이들 모두가 공통적으로 못 알아맞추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이 지옥에 들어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교회 안에 이러한 점쟁이들, 무속인들이 참 많습니다. 길흉 화복을 점쳐서 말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교회 안에서도 염불하듯 중언부언으로 길게 기도하며 길흉 화복을 알려주는 영들과 접신하는 소위 직통계시를 받는다고 하는 자들입니다. 제가 그랬죠? 성경이 완성된 이후로는 이런 것이 없다고. 그러니까 다 거짓 귀신들과 접신하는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이들도 똑같이 자신들이 지옥에 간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행하는 거예요. 이들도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합니다. 그러나 잘못되고 거짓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결코 그런 나름대로의 자기 신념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의 사람은 진실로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나서 내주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착하고 의롭게 그리고 진실하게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사랑과 희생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성경은 말씀대로 행치 않는 것을 불법, 아나미아, 킹제임스 버전에서는 iniquity라고 했어요. 불법에 대해서 여러분 이 뜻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말씀을 거역하고 조롱하며 자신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을 향하여 주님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나미아. 아나미아의 뜻이 뭐냐 하면은 the condition of without law, 법이 없는 상태. 이 사람은 말씀이 있어도 말씀대로 안 살아. 지 마음대로 살아.
Because ignorant of, 무지하기 때문에. 근데 because of, 무지한 알기는 하지만 위반하고 신성 모독적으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contempt, 하나님의 말씀을 경멸하는 거예요. 그리고 violation of law, 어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불법이라고도 하고 wickedness, 사악함, 아나미아라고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라. 아버지의 뜻이 뭐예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야. 예수님도 기록된 말씀을 응하려고 하나하나 말씀대로 다 맞춰서 행하신 분이에요. 근데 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내어 쫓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몰라. I never knew you. 너를 결코 안 적이 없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이 아나미아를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무리 여러분들이 주여 주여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불법을 행할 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무섭게 경고하고 있어요. 지금 유다서 일 장은 이어서 이들에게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speak evil of, 나쁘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훼방하는도다. 또 저희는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근데 여기서 킹 제임스 버전에는 they corrupt themselves, 스스로 corrupt, 부패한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는 게 아니야. 더러운 영과 교제하면서 스스로 corrupt 시킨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안타깝죠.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요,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가인이 누구예요? 아벨, 의로운 아벨을 쳐 죽이죠. 똑같다는 거야. 가인의 후예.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 하나님이 은사를 줬지만 그것을 삯을 위해 잘못 사용하잖아요. 그리고 고라의 패역, 당을 지어서 하나님의 말씀 모세를 대적하잖아요. 똑같다는 거예요. 저희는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 애찬의 스팟, 점, 얼룩, 오염이라는 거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자기만 길러 열매를 보라는 거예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 무서운 말이에요. 자기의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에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이 사람들은 murmurers, 수근수근 원망하는 자. 둘째, complainers, 항상 불만을 토하는 자. 그리고 working after their own lust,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정욕대로 사는 자. 그 입으로는 자랑하는 말을 내고 이득을 위해서는 비굴하게 아첨하는 자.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 이러한 자기의 ungodly lust, 경건치 아니한 정욕대로 행하며 mockers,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한다는 거예요.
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당을 짓는 게 아니라 separate themselves, 스스로 자기를 분리를 시켜. 그리고 sensual, 육에 속한 자며 having not the spirit, 성령은 없는 자라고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most holy faith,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praying in the Holy Ghost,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한국말 성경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라고 돼 있는데 앞뒤가 안 맞아. 근데 이 말씀을 그대로 풀면은 sanctify and cleanse it with the washing of water by the word. 그러니까 말씀으로 된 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물이 되어 그 사람의 영혼을 씻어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하면 내가 이것이 잘못되어 있고 이러한 더러움이 붙어 있구나를 깨닫고 스스로 그것을 커팅하고 씻어내는 그것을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멸할 때 어떻게 씻음이 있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씀에 의한 물로 씻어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니라. 근데 여기서 믿음은 그냥 생겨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성령의 열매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프트, 선물이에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 보면 우리가 다 아는 성령의 열매가 나와요. 여기서 보면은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일 뿐만 아니라 성령의 열매라는 증거가 되는데, 여기서 충성, 우리가 충성이라고 한국 단어에 되기 때문에 이것을 믿음과 연계를 못 시키는데 원문을 보면은 pistis, faith라고 되어 있어요. 믿음. 믿음 또한 성령을 받은 자가 성령의 열매로 맺게 되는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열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와야만 믿음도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펌프질할 때 마중물을 넣죠. 그건 나의 아주 작은 믿음이지만 하나님 앞에 내가 예수를 믿기 위해서 온 나의 모든 그 정말 없는 믿음이지만 적은 믿음이지만 이것을 끌어올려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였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놀라운 큰 하나님의 은혜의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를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뭘 줘요? 성령. 그러니까 성령이 막 뭘 어떠한 행위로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중심을 보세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것이 말씀에 순종하는 거거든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야. 근데 말씀에 순종 안 하는 사람에게 성령이 있어요? 아니야. 있을 수가 없어. 거짓된 속에 있는 건데 몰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기프트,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믿음 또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근데 믿음의 가장 중요한 목적지가 뭐예요? 영원 구원이에요. 어떠한 것을 얻고 얻은 것을 성취하고 어디에 도달하고 무엇을 갖는 것도 믿음이지만 가장 하나님이 믿음을 주신 목적은 천국에 데려가기 위해서 영원 구원이에요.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그러니까 아무리 믿는다고 하면서 부자도 되고 유명한 사람도 되고 성공도 하고 다 이루었다 하더라도 만약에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어떤 부자처럼 이 세상 떠날 때 아브라함 품에 안기질 못하고 천국에 가질 못하고 헬, 지옥에 떨어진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잘못된 거라고. 오늘 본문은 믿음으로 행치 않는 모든 것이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자신이 세상에 다시 올 때 세상에서 페이스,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신 차리셔야 돼. 자기 믿음을 점검해야 돼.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prove하라 그랬어. 내가 가진 믿음이 내게 임한 내가 믿는다고 하는 이 성령이 진짜인지를 prove해야 돼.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이 절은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 All men have not faith. 모든 사람이 믿음을 가진 것은 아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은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을 받는 것이라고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원 구원을 받기 위해 꼭 필요한 이 믿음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대로 하나님의 선물이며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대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심으로, 다시 말해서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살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사는 자들에게는 성령도 성령의 열매인 믿음도 결코 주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인 기록된 성경 말씀대로 사는 자들입니다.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을 불법, iniquity, 아나미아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무지함으로 범하거나 로마서 일 장 삼 절을 보면은 이러한 일을 하는 자들은 사형이다라고 하는 리스트 가운데 우매한 자라고 되어 있어요. Without understanding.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도 깨닫지 못하고 지 마음대로 하는 자들도 사형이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이야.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여 거역과 경멸함으로 위반하는 이 삭, wickedness를 불법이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에서 주님은 내가 너희를 결코 알았던 적이 없다. I never knew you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you that work iniquity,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공중에 강림하실 때 천사들에 의해 들림 받는 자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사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행치 않는 모든 것, 즉 말씀대로 행치 않는 모든 것들이 죄가 되고 불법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 믿는 세상 사람들도 저마다 각각 나름대로의 신념을 가지고 믿음으로 삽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크리스찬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고 각자 나름대로의 취향과 자신의 신념대로 살면서 믿음으로 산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서도 자신들이 잘 믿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삼 절에 거역하는 것, rebellion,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the sin of witchcraft, 사술의 죄, 마법의 죄와 같고 고집 센 것, stubbornness, 완고한 것은 iniquity, 불법과 idolatry, 우상 숭배의 죄와 같다고 했습니다. 왕이 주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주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똑같아요. 지금도 여러분, 우리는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오 장 구 절, 십 절에 우리는 왕이에요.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이야, 사울처럼. 근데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니까, 거역하니까 하나님이 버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오늘도 똑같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하나님이 우리를 왕이 되지 못하게 버려. 거역이에요. 이처럼 오늘날 많은 크리스찬들이 고의적으로 말씀을 거역하고 자신의 뜻대로 고집하여 행함으로 사술의 죄, the sin of witchcraft와 iniquity, 불법과 아나미아, 그리고 우상숭배의 죄 가운데 놓여 스스로를 영적으로 corrupt, 오염, 부패시키며 파멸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산소망 가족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가 여러분 자신들의 영혼 구원과 주님 공중에 오실 때 들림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기 위하여 모든 거짓된 믿음을 버리고 오직 말씀을 따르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믿음으로 행치 않는 모든 것들이 죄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사는 것은 내 생각에서 나오는 자의적 신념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사는 것임을 또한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오직 말씀대로 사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